유튜브에 쉐도잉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건 뭐 영상 제목이 극과 극을 달려요. 대체 왜 이런 극과 극 반응이 나오고 있는지 오늘 알려드릴게요. 안녕! Hello 여러분, 잘 지내고 있었나요? 재키라웃의 재키가 돌아왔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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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훈련 개념 한 가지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제가 입이 닳고 닳아서 없어질 때까지 말하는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쉐도잉입니다. 토익 학원, 토플 스피킹 학원, 각종 영어 학원에서 강조하는 이 쉐도잉이라는 게 대체 뭐고, 왜 어떤 사람들은 중요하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하지 말라고 필요 없다고 하는지 이 논란을 오늘 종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두말 말고 바로 go go! LC 재키랑 재키야! 여러분, 이 쉐도잉에 대해서 정말 많은 논란과 오해들이 있답니다. 유튜브에 쉐도잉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건 뭐 영상 제목이 극과 극을 달려요. 대체 왜 이런 극과 극 반응이 나오고 있는지 오늘 알려드릴게요. 우선 쉐도잉을 꼭 해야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만약 내가 이 중에 포함되지 않는다면 쉐도잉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쉐도잉 연습이 꼭 필요한 유형 첫 번째, 소리, 즉 발음과 강세를 잘 모르는 분들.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 이 단어들은 순서대로 약국, 짐, 구매하다, 전문 분야, 전문 지식, 예산이라는 단어들이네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사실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단어의 뜻을 눈으로 알면 발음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대부분 기초반, 입문반 학생들에게 이 단어를 읽어보라고 시키면 pharmacy, luggage, purchase, expertise, budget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을 때가 많아요. 근데 실제 발음은 pharmacy, luggage, purchase, expertise, budget. 내가 아무리 눈으로 잘 아는 단어들이더라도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발음이 나는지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면 이 단어들이 들어간 보기를 정답이라고 고를 수 있을까요? 없겠죠. 쉐도잉, 바로 이런 분들한테 필요한 겁니다. 쉐도잉 연습이 꼭 필요한 유형 두 번째, 토익 시험에서 영국이나 호주 발음 어려워하시는 분들 꼭 있죠. 이것 또한 어휘의 문제라기보다는 발음에 익숙하지 않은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이번에도 예를 들어볼게요. Inquiry, advertisement, vase, schedule. 이 단어들의 뜻과 미국식 발음은 모두 알고 계시죠? 질문, 광고, 화병, 일정. 자, 그런데 이 단어들의 영국 발음은 어떻게 나나요? Inquiry, advertisement, vase, schedule. 어? 내가 생각했던 발음이 아니네? 하시는 분들, 바로 이런 분들이 쉐도잉을 해주셔야 됩니다.
쉐도잉 연습이 꼭 필요한 유형 세 번째, 문장에서 의미 단위를 잘 찾지 못하는 토익커분들. 문장의 구성은 어떻게 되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전치사 이런 다양한 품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영어 문장을 의미 단위대로 끊어 읽지 못하시는 분들은 쉐도잉을 해주셔야 됩니다. 문장의 중심인 주어와 동사를 읽으면서 찾아내지 못한다면 들었을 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바로 이런 분들이 쉐도잉을 하시면 독해력, 청해력 모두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앞서 얘기했던 쉐도잉이 필요한 유형에 해당되는 사람 손! 모든 발음과 강세를 다 알고 문장의 의미 단위를 100% 정확하게 끊어 읽을 수 있다고 자부하는 토익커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런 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쉐도잉에 대한 대표적인 질문과 또 잘못된 오해, 상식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도잉에 대한 잘못된 상식 첫 번째, 쉐도잉을 하면 귀가 뻥 뚫린다. No. 쉐도잉을 하면 문제를 풀 때 바로바로 정답을 고를 수 있을 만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만약 그 정도로 된다면 우리 지금 다 Hello, how are you? 영어로 대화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쉐도잉은 우리 귀를 빠른 속도의 문장과 다양한 발음에 익숙해지게끔 만드는 것이지 절대 쉐도잉을 한다고 모든 문장과 뜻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실제 쉐도잉을 열심히 하고 시험을 본 학생에게 물어봐요. 잘 들려요? 답이 뭐 확확 잡혔어요? 라고 물어보면 짧은 문장, 내가 자주 말해본 단어나 표현 이런 건 바로바로 잡히는데 문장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 아, 이해를 못하겠다. 그래도 그 문장에서 핵심이 되는 동사나 명사 같은 건 잘 들리니까 감으로 답을 골라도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내가 말해본 단어가 들린다는 거예요. 계속 듣기만 하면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말을 해봐야 돼요. 목소리를 내봐야 돼요. Shout out 해야 된다고요. 쉐도잉에 대한 잘못된 상식 두 번째, 무조건 많이 따라하면 된다. No. 무조건 따라하지 않고 문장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한 후에 순차적으로 따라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의미 단위를 이해하지 못하고 소리만 듣고 따라하는 거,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고 무엇보다 불가능합니다. 꼭 의미 파악 후에 따라 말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쉐도잉에 대한 잘못된 상식 세 번째, 내가 원하는 대로 발음한다. No. 만약 내가 잘못 들은 문장이 영국 성우가 발음한 문장이라면 영국 악센트를 살려서 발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발음하게 되죠? 자꾸만 내가 편한 대로만 발음을 하려고 할 거예요. 우리가 단어를 못 읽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편한 발음으로 자꾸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의식적으로 바꾸려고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쉐도잉에 대한 잘못된 상식 네 번째, 내가 푼 모든 문제를 쉐도잉한다. Nope. 우리 토익커분들 정말 많이 바쁘잖아요. 어떻게 모든 문제를 쉐도잉합니까? 그러다가 날 셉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그래서 우리는 효율적으로 쉐도잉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자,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쉐도잉이 필요한 문장 첫 번째, 틀린 문제. 두 번째, 틀려서 두 번 이상 들어봐도 정답의 단서를 알 수 없는 그런 문제들. 이렇게만 우선 쉐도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모든 파트를 다 쉐도잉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쉐도잉은 파트별로 다 중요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꼭 무조건 필요한 파트를 꼽아보자면 바로 파트 3와 4입니다. 파트 3, 4 같은 경우 문장의 길이가 길기도 하고 정답의 단서가 되는 키워드가 그 긴 문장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장들은 꼭 쉐도잉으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추가로 파트 2는 질문 속도가 정말 빠르거든요. 그 속도를 잡는 훈련으로서 질문 쉐도잉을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쉐도잉에 대한 잘못된 상식 다섯 번째, 쉐도잉은 한 번만 한다. 일주일만 한다. Nope. 될 때까지 한다. 우리가 평생 영미권에서 산 것도 아니고 한 번에서 끝나면 될까요? 안 됩니다. 미니멈 3번, 맥시멈 5번. 이렇게 최소 3주는 해야 어느 정도 귀가 유연해지고 들리게 됩니다. 제가 현장 강의를 할 때 쉐도잉 관련된 질문을 정말 많이 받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 파트 3, 4 쉐도잉 할 때 긴 문장들을 쉐도잉 하게 되는데 그래서 중간에 막 막히는 구간이 너무 많다. 그래서 때마다 다시 처음으로 가야 되냐, 아니면 그냥 끝까지 끝내는 게 중요한 거냐 라는 질문들이 있어요. 아마 초보자분들이라면 마음이 앞서서 너무 급하게 하려고 돼서 막힐 거예요. 성우와 동일한 스피드로 말하는 거에는 분명 한계가 있어요. 천천히 성우를 따라간다고 생각하면서 연습을 해보시고 중간에 막히는 구간이 있다면 구간 반복 어플을 활용해서 안 되는 부분만 집중적으로 쉐도잉 해주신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막힘없이 따라갈 수 있는 날이 올 겁니다. 근데 이걸 여러분 너무 될 때까지만 하지 마시고 한 5번 정도 하고 꼭 넘어가 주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쉐도잉이 너무 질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5번 정도 해서 웬만큼 따라간다 하면 멈춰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쉐도잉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봤으니까 쉐도잉을 어떻게 해야 하나 궁금해하실 텐데요. 쉐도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공부하시다가 도저히 알아듣기 어려웠던 문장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그 문장 하나 갖고 와보세요.
자, 다들 가지고 오셨나요? 그럼 바로 쉐도잉 방법 갑니다. 첫 번째, 끊어 읽기. 주어, 동사, 목적어 찾는 거죠. 두 번째, 끊어 읽은 부분까지 천천히 따라 읽기. 이때 발음과 강세를 생각하면서 따라 읽으셔야 돼요. 세 번째, 성우와 똑같은 스피드로 따라해보기. 어렵지만 맥시멈 5번은 해보자. 네 번째, 동시통역 모드 on. 들으면서 바로바로 따라서 해석하는 훈련입니다. 자, 이렇게 다들 한번 따라해 보셨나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안 되시는 분들은 뒤에서 저랑 같이 해볼 거니까 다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이런 쉐도잉 방법은 알겠어, 뭐 많이 들어봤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LC 재키가 쉐도잉 할 때 효율을 up 시키는 템들을 모조리 가져와 봤습니다. 저도 쉐도잉 연습할 때 많이 활용했던 건데요. 이게 뭐 쉐도잉 방법은 아는데 그래서 나도 좀 해봤는데 여기서 어떻게 더 해야 능률이 오를지 모르겠다. 한계점에 오신 분들 꼭 활용해보세요. 첫 번째, 구간 반복 툴. 보통 휴대폰으로 숙제나 문제풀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우리 어플 검색란에 구간 반복이라고 검색만 하면 활용할 수 있는 무료 툴들이 정말 많아요. 그걸로 구간 설정하고 연습하면 좀 더 편하게 연습할 수 있답니다. 약간 크기가 있는 태블릿을 이용하시면 구간 반복하기 더 편하답니다. 두 번째, 녹음기. 무작정 쉐도잉하면 내가 소리를 잘 내고 있는지 몰라요. 특히 음원과 같이 말할 경우에 더 성우 소리에 묻혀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녹음된 소리를 들어보면 정확하게 어떤 부분을 잘 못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모든 휴대폰에 있는 기본 어플, 녹음기를 최대한 활용하시면서 쉐도잉 진행해 주시면 더, 더, 더 효율이 올라갈 겁니다. 세 번째, 마음가짐. 정말 중요한데요. 목표 없이 시험 공부를 하는 건 학습 효율을 떨어뜨리고 학생 본인도 굉장히 지치게 됩니다. 내가 하루에 10문장은 꼭 쉐도잉 하겠다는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아까 예고했던 대로 파트별 쉐도잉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LC 재키가 직접 보여줄 거니까 다들 잘 따라해보는 거예요. Let's go! 파트 1 쉐도잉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파트 1에서 우선 내가 정답이 됐던 C를 놓쳤다. 그러면 그 문장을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모르는 단어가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some plants, 내가 이 단어를 아는지.
Plants는 뭐죠? 화분, 뭐 아니면 식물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자리에 오는 resting. Rest는 여러분 쉬다라는 의미가 대표적으로 있어요. 근데 우리가 내 화분이 저기서 지금 쉬고 있어. 이런 식으로 표현하나요? 그런 식으로 말을 아예 안 하죠. 그럼 rest에는 다른 뜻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죠? 놓여 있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On a ledge. On a ledge에서 ledge는 무엇인지 벽에 붙어있는 선반을 보통 우리는 ledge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문장을 분석을 했죠. Some plants are resting 어디에? On a ledge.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무슨 차례다? 이 문장을 따라서 발음해 볼 차례죠. 먼저 성우의 발음을 들어볼게요.
C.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여기서 내가 원하는 대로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안 돼요. 눈에 보이는 대로 발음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천천히 따라가 볼게요. 단어 하나하나 정확하게 발음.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이렇게 발음해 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걸 한 세 번 정도 더 해볼 거예요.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시작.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마지막 한 번은 이 성우랑 비슷한 빠르기로 간다고 생각하면서 따라간다는 생각으로 가주셔야 돼요. 가볼까요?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이렇게 정확하게 따라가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이 성우를 따라간다고 생각하면서 한 번 더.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이렇게 따라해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뭐다? 동시통역 모드 on 시켜야 돼요. 다시 한번 들으면서 내가 듣기와 동시에 해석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단어도 모르는 게 없겠다. 발음도 정확하게 잡았겠다. 해석이 안 나올 이유가 없겠죠. 가볼게요.
C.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식물들이 놓여있다. 선반에. 이렇게 해석이 나오는지. 자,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건 눈앞에 스크립트, 영문이나 한국말 해석본이 있으면 당연히 내가 해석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스크립트를 없애고 그러고도 해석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C.
Some plants are resting on a ledge.
식물들이 놓여있다 선반에. 이렇게 해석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런 사물 풍경 유형의 사진에서 정말 중요한 건 사물을 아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에 보면 주어 자리에 water container, television, plants, couches 이렇게 등장하는데 내가 주어 자리부터 놓친 발음이 있다면 당연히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 A부터 주어 자리만 한번 들어볼게요.
자, A부터.
A.
A water container is.
여기 주어.
A water container.
A water container. 우리는 어떤 발음에 익숙하죠? Water container. 여기에 익숙하죠. 근데 우리가 들은 발음은
A water container.
a water container 이렇게 나오고 있죠. Water container 이런 식의 발음이 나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연습할 때 이런 발음으로 연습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A water container.
A water container. 세 번 해볼까요? 시작. A water container, a water container, a water container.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만 다시 들었을 때 아, 정수기구나, 물통이구나 라고 바로 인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A water container is. A water container is.
마지막으로 우리 D번에 나왔던 주어
D.
Some couches are being rearranged.
some couches라고 나오죠. 그렇죠? Couches. 그렇죠? couches 이렇게 읽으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그러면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 성우가 하는 발음이 couches이기 때문에.
Some couches.
그렇죠? 그럼 이 발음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Some couches.
시작. Some couches. 한 번 더. Some couches. 마지막 some couches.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을 하고 들으면 아, 소파가 라고 바로 인지할 수 있겠죠.
Some couches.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답의 단서가 됐던 문장도 쉐도잉 하는 게 중요하지만 내가 부분 부분적으로 사물을 모르거나 아니면 동사 발음이 어떻게 나는지 잘 모른다면 쉐도잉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파트 2 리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트 2는 질문과 그리고 세 개의 응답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파트죠. 근데 학생들이 저한테 질문을 해요. 쌤, 이거는 질문, 보기? 이거 다 쉐도잉 해야 돼요? 그 보기 ABC도 다 해야 돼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당연히 질문이겠죠. 여러분, 질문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런데 보기를 해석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고를 수가 없겠죠. 질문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질문 위주로 쉐도잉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이 질문부터 분석을 해볼까요? Where can I get? 어디에서 구할 수 있나요? Some information. 정보들을요. About tours. 투어들에 대한. 이거죠. 자, 의미는 다 파악이 됐죠. 어디에서 구할 수 있어요? 정보를 투어에 대해서. 해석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이걸 틀린 이유는 뭘까? 들어볼게요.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오, 좀 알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미국식 발음을 구사하고 있지 않은 성우죠. 영국 사람이죠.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그럼 발음의 특성을 한번 찝어드릴게요. 영국 사람들은 이 R 발음, 특히나 모음 옆에 있는 R 발음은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 제가 체크를 한 이 부분에 R 발음 사운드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확인해 보세요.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그러면 한번 따라해 보는 거죠. 빠르게 아니죠. 천천히 따라해 보는 거예요. 가볼게요. 시작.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이렇게 천천히 해도 되나요? 괜찮아요, 여러분. 어차피 가속도를 붙일 거기 때문에 자, 조금 더 빠르게 가볼게요. 한 번 더 듣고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가볼게요. 시작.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천천히 해봐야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성우를 따라간다고 생각하면서 mp3를 들으면서 가보는 거예요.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이렇게 해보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따라해봤죠? 자, 이제 앞에 스크립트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자동 통역을 해볼게요. 동시 통역처럼 가봅니다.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어디서 구하나요? 정보를 투어에 대해서. 듣고 바로 한국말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보세요.
Where can I get some information about tours?
어디서 구하나요? 정보를 투어에 대해서. 이렇게 내가 아무런 스크립트 없이 해석이 나온다면 성공한 겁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마지막 파트 3, 4입니다. 제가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파트 1과 2는 문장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shadowing을 금방 끝내거나 아니면 정말 시간이 없으면 skip해 주셔도 괜찮은데 파트 3, 4는 정답 단서가 긴 문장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꼭 shadowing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파트 3 문제를 한번 shadowing에 적용을 해볼 건데요. 일단 틀렸다라고 하면 몇 번 더 들어보세요. 그렇죠? 근데 몇 번을 더 들어도 어디에 정답이 있는지 난 모르겠다 싶으면 그때부터 shadowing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분석 가볼게요. 이 질문에서 필요한 답은 여자가 요청하는 겁니다. 여자의 요청사항. 여자가 요청하는 것. 자, 가볍게 skimming을 보자면 여자는 검토할 것을 요청한다, 방문할 것을 요청한다, make a copy, 한 번에 잡아야죠. 복사할 것을 요청한다, contact, 연락할 것을 요청한다. 이 정도로 봐줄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게 정답 어디에서 등장했는지 스크립트를 꼭 펴주셔야 됩니다. 스크립트에서 이 부분에 정답의 단서가 있었던 거죠. 자, 그럼 한번 이 부분을 먼저 들어볼게요.
It's done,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먼저 문장 분석을 해볼게요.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한번 봐줄 수 있니? 뭐뭐 전에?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내가 제출하기 전에, 내일. 요 뜻이죠. 일단 이 전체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 없고요. 문장 단위도 정확하게 끊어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슨 차례죠? 따라해보는 차례죠. 천천히 따라해볼게요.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 내가 원하는 대로 발음하시면 안 돼요. Could you have a look at it 이 부분 look at it이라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 look at it 이렇게 발음해 보셔야 되고요. Before I turn it in이 아니라 turn it in 이렇게 발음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이 발음 지켜가면서 가볼게요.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천천히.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천천히 한 번 더 해볼게요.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의식적으로 영국식 발음을 내셔야 돼요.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마지막으로 성우랑 좀 비슷한 템포로 따라가 보기. 시작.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자, 이제 정말 마지막 훈련은 뭐다? 들으면서 동시다발적으로 해석이 나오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가볼까요? 스크립트 없앱니다.
But could you have a look at it before I turn it in tomorrow?
그런데 봐줄 수 있어? 내가 제출하기 전에? 이 정도로 해석이 바로바로 나오는지. 이게 실제로 동시통역 전공하시는 분들이 연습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고 바로바로 해석이 나온다면 완전히 이해하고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훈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토익 만점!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 총정리 들어갑니다. 쉐도잉은 어떤 분들에게 필요하다? 첫 번째, 눈으로 아는 단어지만 말할 수 없는 유형, 발음할 수 없는 유형. 두 번째, 영국 호주 발음에 취약한 유형. 세 번째, 문장 구성을 잘 모르는 유형. 이런 토익커분들은 쉐도잉이 답이다. Check it! 그리고 알아봤던 쉐도잉에 대한 5대 의문, 잘못된 상식. 첫 번째, 하면 귀가 뻥 뚫린다. Nope. 두 번째, 그냥 냅다 따라하면 된다. Nope. 무조건 눈으로 문장 구조를 파악하고 해석이 된 후에 해야 한다. 세 번째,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한다. Nope. 영국 호주 발음을 잘 못 듣는다면 그렇게 따라해 봐야 된다. 네 번째, 모든 문제를 쉐도잉한다. Nope. 틀린 문제 중에서도 두 번 이상 들어도 핵심이 잡히지 않는 문제만 집중 쉐도잉한다. 다섯 번째, 하루 한 번, 일주일만 한다. Nope. 적어도 3번에서 5번, 반복적으로 3주 이상 따라해야 된다. Check it! 여기서 쉐도잉 능률을 up 시켜주는 팁 3가지. 첫 번째, 구간 반복 어플 활용. 두 번째, 녹음기 사용. 세 번째, 하루에 적어도 10문장씩 매일매일 한다는 마음가짐. 이렇게 모두 check it 해둘게요. 구독, 좋아요, check it!
여러분, 오늘은 입문자, 숙련자 할 것 없이 너무 중요한 개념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쉐도잉이 왜 중요한 건지 이제 좀 감이 와요? 감이 와도 계속 감만 온다 온다 하지 말고 이제 이 LC 재키가 알려준 방법대로 시작해야 됩니다. Shout out! 미루기 시작하면 종강일까지 단 한 번도 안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쉐도잉입니다. 하지만 그 진가를 좀 알게 되면 아, 이게 진짜 찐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단, 절대 한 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장기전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포기하지 말고 하루에 최소 10문장이라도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현장 강의에서 쉐도잉을 체크하는데 매일매일 하는 학생과 몇 번 안 한 학생의 점수 차이는 확연히 나는 걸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는 게 포인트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토익 LC, 음원이 안 들려서 어려워하시는 토익커 분들도 많지만 LC의 기본이기도 한 RC도 붙들고 끙끙 앓고 계신 분들 정말 많이 계시죠? 제가 맞췄죠? 그럼 RC는 어떻게 해야 하나? RC는 저희를 이끌어줄 선배님이 계시죠? 우리 장선배, 영업부, 알잘딱깔센 장선배. 장선배랑 RC 문제풀이 팁들도 잊지 말고 함께 check it 해주세요. 재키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꿀팁을 이해하기 쉽게 핵심만 정리해서 빠르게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쉐도잉 연습 알잘딱깔센 하고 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 알잘딱깔센 달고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줘요. 재키랑 목표 점수 받을 때까지 같이 가는 거야. 조만간 또 만나요. 안녕! 쉐도잉은 한 번만 한다. 일주일만 한다. Nope. 다시 갈게요. 알잘딱깔센. 그건 사투리다. 알잘딱깔센. 알잘딱깔센. 그 뭐야? 그 뭐라고? 아, good. 나 그 이래서 어? 뭐지 또? 나 뭐 잘못했나 했네. 유지 씨 하이퍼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